오빠들 중 한 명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이라서 그랬나 봐요.
네.
여기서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그 아이가
네.
남자가 아니라 여자라는 겁니다.
아, 와.
이게 내가 좋아해야 될지 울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예, 그 친구가
굉장히 예쁘게 생겼다는
아,
엄청 얼굴선이 부드럽고 예쁘게 생겼거든요.
얘기인가요?
네.
마르고 키가 큰데 얼굴은 정말 작아요. 일단 체형부터 형원 오빠랑 닮았고 얼굴도 정말 많이 닮았어요.
어.
며칠 전에 예쁜 그 친구의 셀카를 하나 봤는데 여기서 교복을 입고 머리가 긴 것만 추가한다면 형원 오빠가 아닌 그 친구라고 해도 의심하지 않을 정도로
아, 진짜 닮았나 보다.
와, 진짜로 닮았나 봐요.
마음 같아서는 친구 사진도 올리고 싶은데 친구의 초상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생략할게요.
그쵸. 초상권이죠.
그 친구의 외모로 관심을 가지게 됐지만 알아가면 갈수록 성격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예.
원래 요즘에는 얼굴값 한다고 얼굴 이쁘고 잘생기신 분들이 성격도 좋더라고요.
음. 네.
아, 예.
예, 그 다음에 <laughs> 예, 아니요.
뭐 자신의 성격을 성공하는
그거 어쩐지
저를
말인가요?
요즘 귀여운 그 성격이, 그쵸? 좀,
예,
성격이 아주 상냥하죠.
아니, 그냥 싸나워요.
아주 상냥하다 못해 one of kind.
기현군의 성격은 제가 이거 사연 끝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예, 예.
매니저로서 가장 잘 알고 있는 게 저거를 얘기해서 사연을 계속 읽어가 보자면, 내성적인 성격 때문에 처음엔 제가 다가가지 못했지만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살고 있고 또 같은 초등학교를 졸업했다는 공통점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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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굉장히 많네요.
초반보다는 점점 더 훨씬 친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 좋습니다.
이번 연도 안에 저와 그 친구 둘이서만 놀 수 있는 시간을 갖고 싶은데 어떻게 얘기해야 자연스러울까요?
음,
아직 많이는 친하지 않은데 부담스러워할까요? 오빠들은 학창시절 친구를 사귈 때 어떠셨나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굉장히 이 친구의 얼굴이 궁금하네요.
그러니까 얼굴이 저랑 굉장히 닮았다고 하는데
그러면, 원호 그리고 봄님, 저희들만 따로 볼 테니까 사진을, 네,
네. 사진을
사진을 회사 메일로 보내주세요.
사시고, 네, 네,
친구에게 동의를 얻고
예, 친구의 동의를 얻고,
네, 네, 네.
저희에게 메일로 퐁 쏴주시면
예, 이 친구가
저희만 보겠습니다.
확인하겠습니다.
친구를 어떻게 해야 자연스럽게 친해질 수 있는지 방법을 물어봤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저는
친구를 자연스럽게 사귀는 방법.
좀 어렸을 때 학창 시절에는 제가 먼저 다가갔어요. 제가 먼저 다가가고 제가 좀 더 이게 물론 이게 방법만은 아니에요.
음,
근데 제 돈을 좀 써서라도 뭔가 친구를 좀 사주고 친구를 좀 더 뭔가 마음을 열게 하고 이렇게 해서 <laughs>
돈으로 매수하는 스타일인가 봐요.
아, 돈으로 해결하는 스타일.
그러니까 방금 말했잖아요. 이것이 방법, 이게 한 가지 방법만이 아니에요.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돈이라기보다 먼저 이제 마음을 열어준다는 그런 의미죠.
아, 맞아요. 기영군이 먼저 원래 좀 다가가는 스타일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먼저 다가가서 마음을 열어준다면 그리고 그 마음 진심이라면 친구도 금방 다가올 겁니다.
네. 저는 친구를 사귈 때 밥을 같이 먹는 것 같아요.
밥을,
밥을 같이 먹거나 카페를 같이 가는 게 굉장히 뭔가 친목을 가지고 친해질 수 있는 그 기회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아주 좋아요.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또 얘기를 많이 하게
그쵸?
형성이 되니까.
되니까.
맛있는 거 많이 먹으러 가면서 나는 이것도 좋아하고 저것도 좋아하고 공통사도 알 수 있고.
그렇죠.
여기서 60만 넘었습니다.
와,
하트 팍팍팍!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 원우 그리고 봄님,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성격이 좀 다가가는 성격이 아니어가지고 처음에 제가 좀 되게 낯을 가려요.
예, 그쵸. 음, 어,
그래서 그 친구 좀 낯을 가리는 사람을 대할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먼저 다가와 주면은 좀 더 제가 마음을 열기가 쉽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다가가진 못해도 저한테 다가왔을 때는 좀 더 배로 잘해주고 약간 마음을 터놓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먼저 다가가면은 좀 쉽게 친해지고 마음을 열지 않을까 그 친구가
음,
어쨌든 거의 공통된 얘기는 먼저 다가가서 얘기들 같이 있는 시간을 좀 가져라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이 말이죠.
그 공통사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막 말이 술술 나오거든요, 그러면.
아주 다 진지하게 진짜로 원호그린 봄님의 사연에 이렇게 의견을 내주셨는데, 그러면은
네, 네. 그러면은 형원군이 곡 추천을 이분한테 한번 해주고 짧게 한 1절 정도 들어보고 한번 다음 고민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아, 그러면 원우 그리고 봄님한테
네, 이 곡으로 아예 풀로 됐죠.
그럼 제가 신청곡을 하나 하고
예.
그쵸. 고민 해결은 된 것 같아요.
고민 해결은 됐고 그러면 <laughs> 제가
네. 저희 마음대로예요.
저희는 계획이 없다 보니.
그냥 추천하고 싶은 노래를 추천하겠습니다.
네.
추천곡의 제목은 이제야 알겠어 라는 곡이고요.
아, 그 명곡 진짜 나오나요?
이게 드라마 보스를 지켜라에서 그 김재중 선배님이 나오신 보스를 지켜라에서 OST로 나왔던 곡이에요.
그쵸. 네. 그쵸. 그 OST도 김재중 선배님의 그 있잖아요.
네, 그렇죠.
지켜줄게. 보스를 지켜라 OST.
그 다음에 이 이제 알겠어라는 곡의 가수는
가수는 나중에 일단 천천히. 곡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해주시고 가수는 좀 나중에.
그렇죠. 그러면 일단 곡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곡은 제가 너무, 예, 어떻게 우연치 않게 들었는데 샤워할 때마다 듣게 되더라고요, 이 노래를.
저희 다 같이 너무 좋아하는 곡이에요. 샤워할 때마다. 그쵸.
이게 잠깐만, 이 곡이 누구 곡인지 아시는 분 여기에 채팅방에서 한 분, 한 방 한 봤어요.
아시는 분이 가끔 네.
아시는 분은 채팅방에 써주세요.
아니라고 생각했어. 아닐 거라고 믿었는데 언제부터 나도 모르게
아, 이 익숙한 목소리.
아시는 분이 굉장히 많네요.
아, 이 기계 같은 목소리.
오, 유명했나봐요.
더 늦지 않게 내게 말할게. Now, now I found you. 이제서야 나의 맘을 알게 됐어. 언제 내게 온 건지 알 순 없지만 너무 늦었다고 말하지만 이제야 알겠어.
여러분 아시겠나요? 바로바로 몬스타엑스의 로봇 셔누
아,
몬스타엑스의 리더 현우 형의
형의, 그렇죠.
형이 노래입니다.
노래입니다.
사실 이게 데뷔 전에 이걸 곡을 발표했는데요. 굉장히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 곡은 현우라는 이름으로 검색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손현우라는 본명으로 <laughs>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본명으로.
제가 저희 멤버들 이제 기현군도 목소리가 좋고 민혁군도 목소리가 좋고 원호 형 다 좋지만 이제 현우 형의 그 약간 중저음의 달달한 목소리가 되게 듣기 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노래를 들을 때 마음이 편해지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제가 이 노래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후반부가 되게 매력적이에요.
70만 돌파요, 이제.
예!
이제 알겠어. 이제 알겠어 거예요.
이제 알겠네.
이제 알겠네.
아, 좋았습니다.
이제 알겠네.
나의 시간 동안
더 하트 빵빵빵 쏴주세요.
하트 쏴주세요, 하트.
빵빵빵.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쵸?
네. 손현우의 이제야
알겠어.
알겠어.
많이 들어주세요.
알겠어입니다. 네. 근데 현우 형이 이거 추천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되게,
아예 추천이 아니라 입 밖으로 꺼내는 거 안 좋아해요.
네, 되게 부끄러워해요.
사실 현우 형한테 한 대 맞을 각오하고 이거 한 거예요.
예, 예, 괜찮아요.
그러니까 제 목숨 걸고 한 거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하트도 많이 쏴주세요.
<laughs> 네, 네, 네.
언제 저 볼 줄 몰라요.
네.
이제서야 나의 맘을 알게 됐어. 언제 내게 온 건지
애드립까지.
너무 늦었다고 말하지마.
아, 가성이 기가 막혀요.
네.
내게 솔직히 말해줄게.
노래 진짜 좋아요.
너무 좋네요.
몬스타엑스의 음유시인 형씨의 추천곡.
네.
몬스타엑스의 리더
손현우의
손현우의 이제야
네.
알겠어요.
알겠어였습니다.
형씨, 노래 좋은데요?
예. 노래 괜찮죠?
네.
굉장히 좋아요.
괜찮죠?
네,
마음을 차분하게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노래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지금 샤워하셨나요, 혹시?
네.
샤워 안 하셨으면 샤워할 때마다 손현우의 이제 알겠어를 틀고 하시면 굉장히
이제야 알겠어요.
이게 한 세 번 들으면은
예.
시간 끝나나요?
자연스럽게 이게 흥얼거리면서 나와가지고 계속 머리 말릴 때까지
예. 예.
맞아요.
맞아요.
흥얼거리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몇 번 들었을 거예요.
그런 곡입니다.
완전 괜찮죠? 어우, 반응 굉장히 좋아요.
괜찮죠?
모르시는 분들 많이 들어주세요.
노래가 되게 좋아요.
네. 근데 그럼 뭐 하나요? 이제 형우군은 아니죠, 형씨.
그럼 이제 형씨를 보내드릴 때가 됐네요.
네.
네.
가야 될 타이밍이 왔어요.
갑자기 원래 이렇게 보내드리는 게 저희 몬질라여서.
네.
예.
올 때 오더라도 나갈 때는
아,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 아니. 저 원래 스케줄 있어서 픽업하러 갔었어야 돼서 원래.
아,
네, 오늘 같이 몬질라를 하는 소감은 없고요. 네.
예?
예.
바로 가주시면
예.
네.
됩니다.
치빠요, 바로.
<laughs> 찐빵부터.
아, 나 소감 하고 싶어요.
<laughs> 하세요.
<laughs> 그럼 하게 해드릴게요.
하세요.
예, 오늘 소감 하고 싶어요. 원래 웬만하면은 제가 이런 거 그냥 치밥 하겠거든요?
네.
근데 오늘은 소감을 하고 가야겠어.
네, 오늘 분위기 굉장히 좋아요.
예, 왜 하트를 더 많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잠깐, 그러면 우리 한 가지 드릴게요.
네.
한 가지 제가 권한을 드릴게요. 하트 얼마가 넘으면 다음 주에 우리 하루살이 DJ 두 명이 뭘 하겠다.
네. 네.
공약을 형씨가 거는 겁니다.
아, 좀 크게 걸어주세요.
예, 솔직히 실천 가능한 건데 큰 걸로 걸어주세요.
그러면 저보다는 팬분들이 더 그런 거를 원하시는 게 있잖아요. 이렇게 어떤 걸 했으면 좋겠다, 애들이.
네. 네.
이제 그런 걸 댓글에 남겨주세요, 빨리. 그러면은
그러면 오늘 이렇게 합시다. 즉석으로 오늘 형원 군이 어디에 글을 써야 되죠? 그런 거 쓰려면?
어디에 글을 써야 제일 많이 보실까?
톡톡 있으면 99개밖에 안 돼서 프롬에, 네, 프롬 물색색.
그러면 제가 저희
다음 카페.
다음 팬카페에 그 글을 올리겠습니다.
이쪽.
그래서 하트가 지금 79만이거든요.
네. 네, 100만.
그럼 100만을 찍으면은
네.
100만을 찍으면은
뭘 한다, 이거를.
여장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아니, 하지 마.
아, 예, 그런 거 하지 마세요.
하지 마. 야.
복근 공개.
야, 야.
더한 이유.
야.
그러면 여장이, 아이고, 자꾸 여장이 자꾸 나와.
아저씨. 형씨.
형씨 나가고 싶어요?
형씨. 아니야, 형씨.
엄마, 여장이 자꾸 나와요. 아, 현이 복근 공개.
그건 괜찮아요. 으아! <laughs> 으아!
<laughs> 그러면 100만이 쉬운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그 100만 돌파를 한다면
벌써 80만이요.
사과 한번 해주세요.
민혁군은
진짜로?
여장.
아니야. 아, 거기다가 그냥 뭘 하겠다, 이게 우리 신청을 받아요.
아니요. 일단 해봐요. <laughs> 일단 해봐요.
민혁군은 여장.
아, 여자 오바예요. 안 돼, 안 된대.
여장?
안 된대, 안 된대, 안 된대, 안 된대, 안 돼.
여장은 아니에요? 힘들어요? 그러면은
사연을 받읍시다, 그냥. 의견을.
그러면 사연을 보내주시면서 그 밑에 이제 이 DJ들이 했으면 좋겠다는 거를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예, 매니저로서 제가 마지막으로 컨펌을 하고 <laughs> 매니저로서 이걸 해!
같이 보내주세요, 사연이랑. <laughs>
이렇게 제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소감은 예, 소감까지 이어서 하고 치발할게요.
소감까지 이어서?
예.
네.
마지막 소감은 이렇게 매니저인데 라디오까지 불러주시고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보여줄 수 있게 기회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내 자식들이지만 너무
예. 예.
만족하나요?
대견스럽고 <laughs> 만족합니다.
예.
저는 오늘. 예, 그런 의미에서 책방!
맞아.
집밥! 맞았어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의 형씨였습니다.
네, 형씨. 갔어요.
네.
네, 여러분 갔어요.
이렇게 2부를 마무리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분.
쉬는 시간 없이 바로 3부 빠밤!
그죠? 봐봐! 자, 3부의 첫 번째 코너는 뭘 고민 고민하지 마!
고민 고민하지 마! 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맞추지 않아도 아주 딱딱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냐, 몬베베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저희가 조언을 드리는 시간인데, 아까 형원군이 한 것처럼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제가 하나 읽어볼까요?
네.
이거 할까요, 이거?
네, 네, 그걸로.
네. 들꽃님이 추천해 주셨어요.
네.
신청해 주셨습니다. 11월 12일 수능이 끝나고 이제 고3 타이틀을 벗어나게 되었어요.
수능이 중요합니다, 중요해.
되게 그날의 기분이 이상했어요. 여태 이렇게 한 게 이것으로 끝인가? 진짜 이걸로 끝인 건가 싶어서 많은 생각을 하면서 집에 왔는데 정말 멍하더라고요. 이번 수능 정말 불수능이었거든요.
맞아요.
이거 말 많더라고요. 어렵다는 분들 정말 많았어요.
네.
저도 정말 많이 어려웠고 시간 조절도 못했고 그래서 멘탈이 아예 나갔어요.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더라고요.
네.
진짜 망했다 싶었어요. 그런데 아빠 전화가 와서 받았는데 잘 쳤냐고 괜찮다고 고생 많았다고 그러는데 끊고 진짜 많이 울었어요.
잠시만요.
네.
지금 V앱 댓글에 신호성님께서 민영 애들아 와서 청소하라고 자꾸 지금 청소 레벨 1에 지금 나올 거예요 아마.
네. 네. 뭐라고요?
갑자기 애들아 와서 청소하라고 계속 이러더라고요. <laughs> 어딨어? 아, 없나? 아, 아까 있었는데 분명히 내가 봤어요. 아, 제발 좀 봐봐요. 그쵸?
아, 이거 대화창 난입인가요? 인소남?
인소남 씨.
인소남 대화창 난입했나요?
아, 지금 있네.
나도 봤어요. 나도 봤어요.
그죠? 봤죠?
<laughs> 나도 봤어요.
저희만 본 게 아니죠?
떴어요. 청소.
아니, 봤는데 청소 얘기라는 거 지금 안 그래도 지금 멤버들이 청소하고 있거든요.
네. 저희는 열심히 여기서 일하고 갈 테니까 네, 먼저 하고 계세요.
네. 좀만 기다리세요. 네, 네, 네.
네. 어디까지 읽었죠?
끝나고 과자 파티 한 판 합시다.
그럽시다.
네. 그러면은 이제 자, 사연을 맞아 읽던 거를.
아, 진짜 많이 울었어요.
네, 울었어요.
열심히 안 한 것 같고 그냥 다 미안하고 잘 쳤어야 하는데 망쳐서 미안하고 그랬어요. 그런 기분이 계속 가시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저녁에도 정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실감도 안 나고 그랬어요. 끝인 게 안 믿겨서요. 그날엔 초록창도 안 들어갔어요. 여기선 말해도 되죠?
그쵸?
네.
네이버입니다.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그날엔 네이버도 안 들어갔어요. 온통 수능 얘기만 잔뜩 있으니까 그냥 되게 들어가기 싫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다음날에 이제 뭔가 좀 해야겠다 싶어서 수능 끝나면 해야지 했던 걸 했는데 하나도 즐겁지가 않았어요. 아, 이거 원래 약간 뭔가 하나가 안 풀리면 뭘 해도 찝찝한 기분이 있어요.
맞아요. 그런 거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데 성적표 나오고 나면 더 많이 생각이 들겠죠. 놀기는 하는데 상태가 아주 놀 시간밖에 없으니까 더 모르겠는 거 알죠. 수능 끝난 직후에 오빠야들은 뭘 했었어요? 이 상황에서 저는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라고 해주셨어요.
네.
수능 끝난 상태고 수능 잘 못 본 것 같다.
네. 네.
이 상황에서 오빠들은 뭘 했냐?
뭘 했지, 우리는?
저는 사실 수능을 두 번 쳤습니다. 저는 재수를 했어가지고
뭐 했어요, 그러면? 수능 볼 때마다.
수능 볼 때마다 뭘 했냐고요?
수능 보고 나서.
수능 보고 나서 집 가서 밥 먹었어요. 밥. 네. 밥 먹고 하트가 92만 개, 93만 개!
아.
그래갖고 저는 수능 끝나고 별거 안 했어요. 왜냐면은 저는 노래 실기였기 때문에 수능 끝나고 해서도 시험이 시작해서.
네. 아, 소리가 작다고? 좀 크게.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
마이크를 우리가 가리고 있었나 봐요. 아니, 내렸어요, 내렸어요.
네. 목소리 잘 들려요, 이제?
잘 들리나요?
잘 들려요.
네네네네네.
오, 됐다.
됐다, 됐다. 그러면은, 사실 저는 수능이 끝나고 나서,
놀았나요?
예, 당연하죠. 그때 이제 끝나고 나서 친구들이랑 다 연락을 해가지고 엄청 여러 명이서 영화도 보고, 그때 제가 고등학생 때 되게 포켓볼 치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어떻게 놀았나요? 아, 포켓볼.
네. <laughs> 그래서 포켓볼 치러 가고 친구들이랑 다 같이 막 엄청 많은 사람들이서 그러니까 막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포켓볼.
포켓볼 치고 밥도 맛있는 거 먹으라고 영화도 보고 막 노래방 가서 막 노래도 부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거의 하루가 다 가서 집에서 녹초가 돼서 자고 일어났더니 갑자기 이제 할 일이 없더라고요.
그때 뭐 했나요?
그때 저는 방법이 있어요.
그때 뭐 했나요? 그때. 딱 그때.
그때 저는 여행을 갔어요.
딱 그때. 하, 오! 저도 여행 갔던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어디예요?
저도 친구들이랑 여행 갔던 것 같은데.
저는 어머님이랑 갔어요. 어머님이랑 부산에 갔어요, 저는.
굉장히 제가 왜냐면 언제 연습생이 돼서, 그러니까 회사가 있고 없던 상황이어서 언제 연습생이 돼서 또 회사에 가면 또 부모님을 자주 못 보잖아요.
네.
그래서 그러기 전에 마지막으로 뭔가 추억을 좀, 마지막은 아니더라도 시간 날 때 어머님이랑 추억을 만들고 싶어서 부산에 가가지고 막 회도 먹고 되게 당일치기로 되게 조촐하게 갔다 왔던 기억이 나네요.
겨울바다.
여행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요. 이 들꽃님, 솔직히 수능을 못 볼 수도 있어요. 못 볼 수도 있지만, 네.
네, 인생의 전부는 아니에요.
그게 정말 지나고 나면은 정말 이 많은 이 시간 중에 정말 이 점 하나 콕 찍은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맞아, 맞아요.
그거에 그렇게 슬퍼하지 마시고 또 그렇게 콕 찍은 만큼 그 수능 끝난 후에 놀 시간도 인생에 한 번밖에 없으니까 그냥 막 즐기세요.
네.
지금은 즐길 시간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동안의 시간에 보상을 받을 시간이에요.
네, 화이팅.
네. 파이팅.
전국에 계신 수능 본 몬베베 여러분, 그리고 또 수능 앞으로 볼 몬베베 여러분도 다 모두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그리고 바로 두 번째 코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 몬스타엑스의 그것이 알고 싶다!
그것이 알고 싶다!
입니다. 자, 이번 주에 재밌었던 에피소드와 다음 주 소식을 알려드릴 건데요.
네.
제가 한번 트위터에 제 셀카와 함께 그걸 올렸어요. 오늘 저희가 뭐 했을까요? 올렸어요.
언제요?
<laughs> 제가 관심 좀 가지세요.
<laughs> 진짜 몰라요. 진짜 몰라요. 100만! 하트 100만!
기쁘지 않은 이유는 뭐죠? <laughs> 여러분, 기쁨에서 기쁘지 않은 그런 벌칙을 받을 것 같은 느낌은, 네네네.
공포감이 엄습해오나요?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와, 처음 아닌가요? 생방송으로 100만 넘은 거?
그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아예 아니라고 합니다.
아니래요. 아니래요. 네.
네.
넘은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잘못 짚었어요.
네. 하여튼 제가 그날 트위터에 제 셀카와 함께 뭐 했을까 올린 날이 있어요.
네.
그날이에요. 그날.
지금 뭐라고 했냐면 <laughs> 이렇게밖에 안 들려요.
그 스포일 되나요? 약간? 조금, 여러분, 힌트를 드리면 1년은 12월 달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1년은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돼 있죠.
예.
그리고 그 중에는 수많은 계절이 있고, 그 수많은 계절을 함께 보낼 수 있는 그런 아이템.
이 정도.
네, 이 정도입니다.
거의 이 정도면 정답을 그냥 이렇게 베꼈어요. 예.
아, 그것도 있고요. 또 있습니다. 저희 또 회사가 무슨 회사죠? 저희 회사 이름이 뭐죠?
스타쉽이요?
네.
예.
그리고 계획이 영어로 뭐예요?
플래닛이요.
예, 거기까지요.
여러분 대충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너무 어렵나요?
아니 방금 거는
뭐야? 댓글에 다
아 자꾸 제가 이름표를 거꾸로 매달아가지고
계속 댓글에 다 맞추셨는데요? 거의 다? 네.
당신이 거의 다 정답을 줬다니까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리고 또 재밌었던 거 있으면 일요일에, 이번 주 일요일 날 저희가 인기가요에 출연을 합니다.
인기가요
근데 복음 멤버가 션, 네.
바뀝니다.
누굴까요?
이번 주 제가 한번 더 깔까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제가 한번 더 와! 이렇게 까봐요.
아니야!
와!
아니야. 하여튼 인기가요의 새로운 멤버, 그쵸? 셔누 형이 아닌 멤버가 복근을 공개를 해요.
네. 네.
여러분들 누굴까 과연 한번 봐주시면 되고요.
네. 예.
넌 일부러 안 온 거지?
네, 그리고 또 뭐 있지?
내가 빨리 오라 했지?
누굴까요? 인천 팬사인회 소식. 그리고 앞으로 인천 팬사인회 소식이 있어요.
네.
그때 제가 또 알바생, 제가 알바생인가요? 알바생을 하고 또 그날 또 기현이의 생일입니다.
아, 제 생일입니다.
네.
일요일에 또 제 생일이네요.
네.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이제 슬슬 마칠 시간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네. 오늘도 이렇게 DJ 민형과 함께한 몬들라 어떠셨나요?
네. 나! 네. 어떠셨나요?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laughs> 이게 바로 반응이 없으니까.
아니 아까 방금 제가 뭐 하나 봤는데 호석 오빠가 뭐냐 형원 오빠 빨리 보내달래요 뭐 이런 것도 있었어요.
네. 그런 글도 있었나 봐요.
거의 한 10번을 얘기했는데.
예, 예.
그래가지고, 하여튼, 그래서, 네, 그러면 이제 제가 추천곡을 마지막으로 하나 쏴드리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 나 너한테 보낸 거 뭔지 알아?
제가 오늘 추천해드릴 곡은,
왜 안 그 봤잖아. 내 댓글 봤잖아.
잠시만요. 오늘은 그러면은 선배님 특집으로 아까 빅뱅 선배님 거 했으니까 이번에는 동방신기 선배님의 너는 나한테 빠지라.
예.
많이 빠져. 너는 나한테 빠지게 될 거다. 너는 나한테 빠져라. 라는 이런 의미를 담은 곡입니다.
뭔가요?
네, 주문. Let's go! 오, 다 아신다, 그냥. 힌트를.
어? 아니다.
형군, 오세요! 매니저 와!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laughs> 내가 아까 뭐라고 했지? 얘들아.
이미 수식을 널 불쌍해 알잖아 지루한 걸 조금 다쳐도 너 괜찮아. 넌 나를 원해, 넌 내게 빠져, 넌 내게 미쳐 헤어날 수 없어. Got you under my skin. 넌 나를 원해, 넌 내게 빠져, 넌 내게 미쳐, 넌 나의 노예. Got you under my skin. 내 머릿속을 파고드는 날카로운 눈빛, 난 아니고서 움직이지도 않는 그런 네가 선택한 길인 걸. 타고드는 수억개의 나의 크리스탈 아침을 시작해 다시 내게 준다. 이것도 사랑은 아닐까. 넌 나를 원해, 넌 내게 빠져, 넌 내게 미쳐, 헤어날 수 없어. Under my skin. 넌 나를 원해, 넌 내게 빠져, 넌 내게 미쳐, 넌 나의 노예. Under my skin.
하모니스와 함께 나의 섬뜩한 강한 이끌림, 두 번의 키스 뜨겁게 터져버릴 것 같은 내 심장. Yeah, 너를 가졌어. You know you got it.
지배하고 마법사 넌 다시 느껴지고 있어.
네.
자, 이제 게스트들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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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
아, 네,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DJ 민창과 함께한 몬질라 어떠셨나요?
오늘도 네. 몬질라 어떠셨나요, 여러분? 댓글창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나요?
엠싸 매일 했으면 좋겠다.
말레이시아 핑크 바지 매일 했으면 좋겠지만 저희는 뭐 하루살이 프로그램이라
핑크 바지. 네. 하트 만들어주세요. 하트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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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달라고.
오늘 하루 힘들었는데
저희 이거 몇 주 만에 했죠?
한 2주, 3주 만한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몬질라에서는 몬베베들의 여러분들의 다양한 사연과 그리고 신청곡을 받고 있으니까요. 재밌는 사연 또 좋은 신청곡 많이 올려주시고요. 또 재밌었던 일, 신기했던 일, 슬펐던 일, 행복했던 일, 기타 등등 저희와 함께 공유하고 싶은 이야기나 고민이 있으시면 주저없이 몬스타엑스에게 고민을 털어주세요.
신기했던 일, 슬펐던 일, 행복했던 일. 어디로 보내는지 아시죠? 몬스타엑스 공식 팬카페!
네. 네!
카페!
자!
닷!
자!
넷!
슬래시!
몬스타 X로 보내주세요.
하브! 예!
여러분에게는 항상 오픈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각자 2회 소감이 어떠신지.
뭐 솔직히 뭐 저번에 하고 저희가 하루살이 프로그램이라고 이제 소개를 했지만 저희가 워낙 좀 잘한 것 같아서 예, 이틀살이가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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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틀살이가 됐네요. 네. 3일살이가 될 수 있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굉장히 오늘 또 중간중간에 마지막에 또 소년후 이제 알겠어의 주인공이죠. 셔누 씨가 또 등장을 해줘서 굉장히 즐거웠고요.
네.
그 다음에 또 다음 주엔 또 어떤 게스트와 함께 할지 여러분 기대 많은 부탁드립니다.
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네네. 이제 끝날 때 되니까 120만을 넘었는데요.
와, 대박입니다.
오늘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번엔 더 재밌고 더 초특급 더 대단한 게스트와 함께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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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다음에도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몬스타엑스의 즐거운 라디오 몬질라 안녕.
즐거운 라디오 안녕!
몬나이 안녕.
59분 채웠어요. 59분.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안녕 안녕.
안녕. 빵 눌러요.
빵.